짠! 오늘은 인사도 하지 않아도 돼. 이건 딱 캐딜락입니다. 근데 높이 보이죠? 높이.
진짜 커요.
진짜 높아요. 진짜 에스컬레이드인데 이거는 그냥 탱크 같아. GTA를 찍는다고 하면은 얘는 될 것 같아요. 이걸로 그냥 다 밀어면으면 다 막 밀려날 것 같아요. 와, 근데 진짜 본네트 높이는 이게 언제 봐도 적응이 안 돼요. 쬐끄만 여성분이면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 160.
저 160이에요.
아, 비하가 아니라 이게 진짜 높아요. 이게 그만큼 되게 아담하게 요정 같은 여성분들은 이 차 이렇게 지나갈 때 특히 조심해야 돼요. 이렇게 손을 들고 횡단보도 건너듯이 큼직큼직하죠. 이렇게 다 그냥 다 이렇게 큼직큼직해. 그냥 헤드라이트가 이 팔뚝만 해. 욕 같다. 욕이 아니라 진짜 헤드라이트가 이거 팔뚝만 해요. 이렇게. 와, 이게 진짜 말이 안 되는 것 같아요. 진짜 모든 게 다 큼직큼직해. 장난 아니죠. 이거 이렇게 딱. 아, 오랜만에 누워야겠다. 이건 진짜. 와, 이렇게 보면은 여기 이거 장난 아니에요. 이렇게 쫙 했을 때. 이게 ESV라서 더 넓은 것 같아요. Long body. 여기가 더 나와 있잖아요. 여기가. 그래서 이 차가 진짜 너무 넓은 것 같고, 얘가 또 엄청 높잖아요. 엄청 높아. 그래서 soft close만 있는 게 아니에요. 딱 보면 이제 고급차의 상징 지금 나옵니다. 두둥 두둥 하면 이렇게 다, 아, 이거거든요. 이런 사이드 스텝 정도는 전동으로 장착이 돼야 돼요. 기본으로 뭐 고정식이 아니라 이렇게 해가지고 딱 내릴 때도 딱 이렇게 해가지고 즐겨야 돼요. 이거는 하차감. 여기 사람들이 다 보고 있거든요. 이렇게 환호 소리가 막 들리면서 이렇게 딱, 딱 해가지고 이제 딱 이렇게 딱 내려줘야 이 차의 멋을 즐길 수가 있습니다. 와우! 나의 dream car! My dream car가 또 하나 생겼습니다. 너무 기가 막히죠?
디스플레이 왜 이래요?
그쵸? 일단은 디스플레이, 이게 화면에 담길까요?
조금 버거워요.
와, 한번 제가 시동 한번 걸어볼게요. 이거 느낌 한번 보기 위해서. 와, 끝났어요. 이렇게. 와. 아니, 헤드업도 있는데, 아, 이 정도면 헤드업이 없어도 될 것 같거든요. 이게 여기도 시인성이 너무 좋은데, 와, 근데 이거 진짜 운전 진짜 저는 할 자신이 없어요. 와, 근데 이 우드도 리얼이거든요. Real wood, 나무에 이 나이가 여기 새겨져 있어. 142살 정도 이렇게 써져 있어요. 여기 라이트에 이렇게 진짜로. 와, 에스컬레이드는 진짜 그냥 끝났어.
냉장고.
이런 공간도 너무 좋고, 이 냉장고에 진짜 여기 냉장고 기능 있거든요. 냉장고 이렇게 샥 시원하게. 이 냉기가 살아있어. 냉기가 살아있어요, 이렇게. 와, 에스컬레이드 진짜 기가 막히다. 아, 근데 얘가 이게 너무 크다 보니까 이게 마치 작아 보여요. 근데 그래도 두 손바닥 정도 딱 되고. 와, 이건 근데 못할 것 같아요. 제가 부담스러워가지고 제가 오늘은 이렇게 여기서 이렇게 할 텐데, 이렇게 보면 여기 이제 딱 보면 여기가 ESV잖아요. 독립 시트. 근데 이게 진짜 완전 퍼스트 클래스가 부럽지 않다. 여기서 터치 패널로 조작을 다 할 수 있어요. 여기도 냉장고가 있나? 아, 이거는 이제 기내용 테이블이죠, 이게. 와, 이런 진짜 이동식 오피스. 회장님의 한번 체험해 보겠습니다. 와, 근데 진짜 넓다. 와, 이 뭐라 해야 될까? 이 옆에가 되게 넓어요. 앞에 뒤는 솔직히 막 상관없는데 이 옆이 캐딜락이 진짜 넓어요. 처음에는 너무 크고 막 이래서 와, 이걸 어떻게 다 불편하다 했는데 안에 보니까 왜 하는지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진짜 그냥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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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돈을 왜 벌어야 되는지 알 수 있어요. 캐딜락 에스컬레이드. 뒤에는 이게 뭐 이 정도면 뭐 안 넘어가도 한눈에 보일 것 같아요. legroom 요 정도 나오니까 이건 안 타봐도 그냥 와, 이 정도의 공간이 나오니까 돈이 있으면 그냥 이거는 사야 돼. 이건 사야 돼. 그냥 돈만 있으면. 미국 차, 이 투박하다고 생각하면 이제는 절대 안 될 것 같아요. 너무 잘 만들었어요. 와, 얘는 이게 3열 시트가 펴져 있는데도 이렇게 넓은 차 제가 처음 봤어요. 원래 3열 시트 딱 피면은 여기에 그냥 진짜 아무것도 못 싣거든요. 근데 이걸 펴도 ESV에서는 그냥 뭐 골프백이든 뭐든 또 더 다 들어가요. 집이. 웬만한 그 SUV만큼의 트렁크 공간이 딱 나와요. 미국차 감성 여기 있습니다. 숨기려고 했지만 트렁크에서는 안 숨겨놨네. 굉장히 가벼운 소리가 나고 있어요. 얘는 어쩔 수가 없어. 카메라에 담겨질 수가 없는 크기거든요. 엄청 길어요. 그냥 진짜 말도 안 되는 거고, 얘는 그냥 버스인데 SUV인 척 하는 거예요. 하여튼 이 캐딜락 에스컬레이드도 신형이에요. 또 이번에 제대로 나와가지고 뭐 진짜 뭐 실내 뭐 끝났어. 럭셔리의 끝판왕인데 패밀리카로 SUV는 좀 지겹다 하면은 이 매미들이 외쳐주고 있어요. 캐딜락 에스컬레이드를 사야 된다고 매미가 지금 외치고 있습니다. 그러면 오늘 캐딜락 에스컬레이드도 출고하는 쭈카의 쭉가 마무리 영상 하겠습니다. 쭈카의 쭉가 캐딜락 에스컬레이드 너무 럭셔리해요. 너무 멋있어요. 너무 좋아요. 캐딜락 에스컬레이드 마무리! 짠! 감사합니다.